네.
올려요.
오 초 세고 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갑니다.
일 차 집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조금 걸립니다.
Bind 썼어요?
Bind 걸었어요. 사십일 초에 들어갔습니다. 삼십일 초에 풀려요. 오, 사, 삼, 이, 일. 의지 쓰실 분들 쓰시고, 이제 풀렸어요.
무적 썼어요, 지금. 사 초짜리라서 좀 짧아요.
오케이. 넘어갔고, 잘하셨어요. 아주 무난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Fountain 깔았어요.
이제 녹스 진행합니다. 녹스 진행.
손님 이럴 때 그냥 사슬 맞으세요.
네네. 제가 근데 이, 날 때 fountain이 안 먹어지더라고요.
어, 어차피 힐이 있으니까.
네.
이십 초 뒤에 감자랑 meteor 떨어집니다. 첫 패턴은 겹쳐요.
펠 좀요.
일,
펠이요.
네.
이제 곧 감자랑 meteor 진행할 거예요. 권능까지 이십 초 남았고, meteor 먼저 진행합니다. 감자도 떨어지고 있어. 오른 감자예요. 조심하시고, 감자 먼저 피하고, 그 다음에 meteor 피해주시고, 녹스 진행합니다.
두 개,
조심하세요. 왼쪽 나가신 분들. 이제 권능 진행해요. 삼 초 뒤 권능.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손 잘 보세요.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이요. 혹시 해도 한번 리필 가능한가요?
네.
감사합니다.
Fountain 깔렸어요.
네.
제가 상태 좋고 집중하실게요. 이제 곧 감자 먼저 진행할 거예요. 감자 먼저 진행. 이번에도 좋아요, 이거.
와요.
이제 meteor도 진행. 감자 먼저 피하고 meteor 피하고 가실게요. 녹스 방금 떨어졌어요. 무리하지 마시고 끝까지 힐 주시고 올라가기 전까지.
팔,
피, 피관리. 아이고.
권능까지 십삼 초 남았습니다.
어, 이거 권능 보고 바로 갈게요, 잔랑님.
확인요.
오 초 뒤 권능.
저 해도 쿨 돌면 바로 써주세요.
네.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위치 조심. 파괴는 중앙으로 교체할 때 바로 권능 진행. 권능 진행합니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에요. 좋아요.
어? 음, 바로 올려주시면 돼요.
올렸어요.
음, 널널하니까 그렇게 천천히 해야겠다.
녹스 시작합니다. 녹스 조심하시고 대비하세요. 녹스. 녹스 진행. 감자 먼저, 아, 감, 감자 이번에도 오른 감자예요. meteor도 곧 진행할 거예요.
저 극대 끝났어요.
네.
meteor도 진행. 감자 좀 전에 지나갔어요. 천천히 피하시고 사슬만 조심해주세요. 피관리 끝까지 하고 올라가셔야 돼요.
헬.
저 위에 있어요. 또 있어요.
고.
오케이.
방금 브리핑 좋았고 십삼 초 뒤 권능입니다. 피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Fountain 이제 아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파괴는 중앙으로 교체할 때 이번에 권능 좀 밀려요. 이제 권능 진행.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
그죠? 감자 떨어져요.
감자 조심.
아, 이거 위험했다.
펠이요.
이제 다음 권능 전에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fountain 없습니다. 생각하셔야 돼요.
깔았어요.
힐만 잘 주세요, 영생님. Meteor 진행. 감자도 겹칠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 감자 떨어지는 거 없고, 오른 감자 조심. Meteor 이제 다 지나갔어요. 나이스. 좋았고, 천천히 복귀하셔도 돼요. 네. 권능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감자, 오른 감자예요, 이번에도.
감자 떨어져요.
왼쪽 끝 안전. Meteor 좀 전에 지나갔어요. 천천히 피하시면 돼요.
펠이에요.
피관리 십삼 초 뒤 권능 진행. 권능 보고 넘겨도 돼요. 녹스. 이제 오 초 뒤면 권능 진행합니다. 파괴는 중앙으로 교체할 때 바로 권능 진행합니다. 권능 보고 넘겨야 돼요. 권능 진행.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권능 끝나고 넘겨도 돼요.
오른쪽이요.
천천히 넘길게요. 요거 권능 패턴 끝나면은 바로 이제 meteor 떨어질, 아, 감자 떨어질 거예요.
버프 리필할게요.
네.
펠.
그래요?
어. Fountain 아껴요.
여기서 저는 딜 좀 짜고 있을게요.
어.
녹두 조심.
어.
조심 조심.
Fountain 아낄게요.
네.
네, 감자. 끝까지 피해야 돼요. 넘길 때 끝까지 피해야 돼요.
왼쪽 안전.
보고 넘기, 어, 오케이, 넘어갔고. 집중하실게요. 데카다 좋은 상태로 넘어왔어요. 극딜 시작 준비. meteor 보내고 바로 극딜이에요.
아이고. Fountain 좀 앞에 깔렸어요.
이제 검마 위치 잡아주시고. 극딜 진행 중입니다. 밀격 맞지 마세요.
무적이요? 썼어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제 무적 빠집니다.
열린 무적이요. 그냥 딜 넣으시면 돼요.
네.
삼 초 뒤 meteor 떨어집니다. 지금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좀 더 오면 자리 다, 다시 잡아야 돼요. 첫 극딜 잘 들어갔고. 이제 meteor 진행합니다. 다음 권능이랑 meteor 붙입니다.
이거 끝나고 볼게요.
아, 썼네. 무적.
집중하세요.
저 어쩔 수 없었다.
Meteor 아직 진행하는 중. 육 번 발판 생겼어요. 육 번 발판 사용하시고. 벌써 중존입니다.
떴어요.
벌써 미들 존이에요.
어 들어
권능까지 십 초 남았어요. 권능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이거 좀 위험해요, 이번 권능. 아래로.
끝났어요.
이번 권능 위험하다 말씀드렸어요. 이제 meteor 바로 진행할 거예요. Meteor도 진행 중. 검마 위치 meteor 지나가고 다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계신 분들 왼쪽으로 빠져주시고 천천히. 밀격 조심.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씨.
조금 더 오면 들어갈게요. 검마. 조금 더 오면은. 지금 자, 자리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자리 잡아주세요.
조심.
Meteor까지 십 초 남았어요. 감자 보내고 가도 돼요. 천천히 들어가도 됩니다. Meteor까지 아직 오 초 남았어요.
아이고.
이제 meteor 진행할 거예요. Meteor 진행 중.
저 meteor 빠지고 살게요.
권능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일 번 발판 있어요. 권능까지 십 초 남았고 육 번 발판 없습니다. 일 번 발판 있어요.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대비하실 분들은 미리 일 번 발판 사용하실 준비하시고 이제 권능 진행. 권능 위로. 어, 요거 끝나고 바로 meteor 떨어져요. 자리 복귀, 요, 요거 감자 지나가고 바로 자리 복귀 해주시면 돼요. Meteor 바로 떨어질 거예요. Meteor 진행. Meteor 진행 중.
밀격 빠졌어요?
Fountain 깔렸어요.
확인요.
<clears throat> 조금 당겨야 돼요, 검마.
검마 오른쪽으로 조금 당겨야 된대요. 버프 리필하실 분들은 시간 날 때마다 해주세요. 지금 검마 위치 좋아요. 지금 존 안으로 들어가서 패시면 돼요. 감자 진행. 이제 meteor 따로 육 번 발판 생겼어요. 좋아요, 아다리. 이제 감, 이제 meteor 진행할 겁니다. Meteor 진행 중. Meteor 진행. 권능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이번에 육 번 발판 사용하시면 돼요. 권능 때. 슬로우 좋았고.
Oh my god.
어, 지금 소환수 켜져 있어요. 세피님 소환수 켜져 있습니다.
어, 소환수요? 저 안 켰어요.
위로.
위로, 위로.
저 아예 스킬 빼놨어요, 지금.
어, 방금 빗개 누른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Meteor 십 초 뒤 떨어져요. 검마 위치 잡아주셔야 돼요. 조금 더 오면은 검마 위치 다시 바꿔야 됩니다. 지금 좋고. Meteor까지 오 초 남았어요.
Fountain 깔았어요.
Meteor 진행 중. 어, 극딜까지 사십 초 남았습니다. 요번 권능 보고 극딜 진행하실게요. 검마 위치 아직까지 좋습니다. 이대로 유지하실게요.
금방 같은 레이저, 파란 레이저 그냥 맞, 맞으세요.
아, 이거 썼어야 되는데.
데카 아직 좋아요. 데카 아직 좋아요.
키보드 올려놓으세요. 오케이, 빠지세요.
네.
십 초 뒤 meteor 진행합니다. 요번 권능 보고 풀극딜이에요. 다들 인지하고 계시고. 이제 meteor 먼저 진행할 거예요. 권능까지는 십 초 남았습니다. Meteor 먼저 진행 중. 권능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그럼요.
Meteor,
데카 존나 많이 나왔으니까, 어, 의지 조심.
Meteor 끝나자마자 바로 권능 옵니다. Meteor 끝나자마자 바로 권능 와요. 요번 권능 보고 극딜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이제 써버렸어요.
일 번 발판 있어요.
이제 권능 진행.
밑권능.
위로.
의지 없어요, 지금.
네.
아,
리저 되나요, 혹시?
네, 잠시만요.
리저 갈게요.
지금 이제 건, 아, 극딜 진행입니다. Meteor 도중에 그, meteor 지나갈 때 써주셔야 돼요. 무적공님 아시겠죠?
아, 알겠습니다.
이제 meteor 진행.
썼어요.
이제 무적 쓰시면 됩니다.
육, 오, 사, 삼, 이, 일.
다들,
이제 무적 빠집니다.
아, 너무 좋아요.
엘린 무적이요.
이제 검마 오른쪽으로 살짝 당겨.
엘린 무적이요.
네네, 네.
극딜 끝나고 나면, 극딜 끝나고 나면, 검마, 어, 지금, 지금 위치 고정.
찐이요.
지금 위치 고정. 좋아요. 이거 생존 위주로 하세요. 지금 좋습니다.
어, 맞.
다 피하실 수 있어요. 다음 극딜 한 번이면.
이거 빼고 들어갈게요.
여기 손 지금.
의지 없어요.
이제 오 초 뒤면 meteor 떨어집니다. 오 초 뒤면 meteor. 지금 데카 좋아요. 이대로면 사 패 할 수 있어요.
안 풀게요. 십 초.
어, 괜찮다.
오 초.
이제 meteor 진행 중.
풀려요, 이제.
일 분, 아니, 일 분 발판 있어요?
의지 없어요.
피해요.
네.
권능 진행할 거예요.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헬존이에요. 전원 생존 헬존.
나이스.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아래로.
뒷권능.
권능은, 아,
그죠?
죽었다.
오.
지금 존 안에 들어가서 그냥 밀고 당기기만 하세요. 막 딜, 막 무리해서 넣지 마세요. 생존 위주로. 극딜 한 번이면 사 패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봅시다.
생존하세요.
생존 위주. 이제 meteor 떨어집니다.
지금 솔티님 어그로. 어, 다, 다시 풀렸고.
Meteor 진행합니다. 이제 meteor 진행 중.
이거 왜 맞아?
육 번 발판 있어요.
다음 meteor랑 권능 겹칠 수도 있어요. 밀격 조심.
Fountain 깔았어요.
다시 자리 옮겨주시고 자리 잡으세요. 지금 검마 위치 좋아요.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밀격 먼저 피하세요. 에일린 끝까지 집중하실게요.
네.
십 초 뒤면 meteor 떨어집니다.
나이스.
해도 한번 넣어주시고.
해도 넣었어요.
오케이. 이제 meteor 떨어집니다. Meteor 진행 중. 이제 권능도 같이 올 거예요. 육 번 발판 있어요. 아래로. 아, 이거 큰일 났다.
아이고, 대포 썼는데.
아, 대폴 왜 씹혔어?
의지 돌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직 meteor까지 십오 초 남았어요. 자리 빠졌다가 천천히 다시 잡을게요. 아직 십 초 남았습니다. Meteor까지 십 초 남았어요.
네, 빠질게요.
자리 빠, 빠지셔야 돼요. 빠지셔야 돼요. 딜하지 마세요. 빠지셔야 돼요. 이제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이제 meteor 날라옵니다. 너무, 너무 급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이제 meteor 진행.
빠졌어요.
음, 저 이거, 이거 빼고 돌아갈게요.
의지 없어요.
네.
Meteor 진행 중. 다음 meteor랑 권능 겹칩니다.
육 번 발판 있어요?
풀극딜까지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만 더 버텨봐요.
아이고.
앞에 넘어갈 수 있어요. 아직 데카 열 다 있어요.
Fountain 깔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샷.
검마 지금 위치 좋아요. 발바닥에서 딜.
이거 오른쪽으로 빠져있다고 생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존 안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존 안에서 줄넘기만 하시면 돼요. 오 초 뒤면 meteor 떨어집니다. 권능 먼저 진행할 수도 있어요. 이번에 패턴 겹칩니다.
이거 프리드 때문에 중간중간 빠지는 거야. 프리드 쓸 때.
권능 먼저 진행, 이거 meteor 먼저 진행. 권능도 이제 진행해요. 권능 진행.
오케이, 자리 나이스.
지금 주차 되게 좋습니다. 지금 되게 좋아요.
어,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파괴.
네.
육 번 발판 또 생겼고, 육 번 발판 또 생겼어요.
저 다음 번
다음 권능 보고 극딜 할 거예요. 저를 인지하고 계시고, 그냥 무조건 극딜 전에는 생존 위주로 줄넘기 잘하세요. 이거 무조건 사 패예요. 오 초 뒤면 meteor 떨어집니다. 오 초 뒤 meteor. 천님 피 관리하시고, 오케이, 좋아요. 다시 존 안으로 복귀. 이제 meteor 떨어집니다.
아, 아, 뭐야.
Meteor 진행. Meteor 진행 중.
아, 씨. 아, 저 튕겼어요. 아.
오케이.
네.
비점님 튕겼어요. 이제 피 관리 알아서 하셔야 돼요.
그 파란 레이저도 하나 이상 맞으면 안 돼요.
이거 빨리 하셔야 돼요. 다, 자리 다시 잡을게요, 이거. Meteor랑 권능 아직 안 와요. 자리 미리 다시 잡아야 돼요. 빨리 빠져주셔야 돼요.
한님 극딜 얼마나 남았어요?
그치 돌았어요.
손님 여기 계시면 돼요, 그냥.
아,
아이고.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다시 자리 복귀.
저 지금 일 분 넘게 남았거든요, 무적.
이제 거-,
아, 저 있어요.
권능 진행합니다, 이제.
좀만 기다리세요.
권능 진행 위로.
아이고, 해도가 빠졌네.
이거 끝나고 바로 meteor 진행합니다. 이거 끝나고 바로 meteor 진행할 거예요. 왼쪽에 계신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찬님 주차 자리 자, 잡아주셔야 돼요. meteor 진행 중. 육 번 발판 없어요.
알람이 몇 분 남았어요?
사십 초요.
저 그냥 무적, 무적 디바 할게요.
검마 위치 다시 잡아야 돼요, 이거.
네.
아이고.
다시 잡아야 된대요.
십오 초 뒤 meteor 떨어집니다. 십오 초 아직 여유 있어요. 지금 데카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급할 필요 없어요.
네.
쌤이 있으세요?
네?
쌤이 극딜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요거 다음 극딜, 아, 다음 권능 보고 해도 돼요. 너무 급하게 넣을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자리 복귀해 주시고, 이제 meteor 떨어집니다.
네.
meteor 떨어져요. 자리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잘 하고 있어요, 다들. meteor 진행, meteor 진행 중.
데카 진짜 널널합니다. 팀.
이제 권능까지 팔 초 남았습니다. 권능까지 팔 초. meteor 끝나자마자 바로 권능 진행해요. 나이스. 육 번 발판 생겼고, 검마 위치 그냥 이대로 고정하고, 요거 권능 보고 바로 그냥 극딜 진행하실게요. 요 위치에서.
알겠습니다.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권능 진행. 권능 끝나자마자 바로 극딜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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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을 안 봤다. 씨.
이제 극딜 진행하세요. 검마 바로 아래에서 딜해야 딜 들어갑니다. 조금 밖에서도 안 들어가요, 딜. 이제 meteor 진행. meteor 때 무적 아시죠?
네.
meteor 진행할 때 무적할 거예요. 지금 아직 무적 키지 마세요.
사장님 무적이요?
아직.
극딜 넣죠?
무적 줘도 돼요.
지금 이제, 오케이.
하나, 둘, 셋. 저 떴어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 나이스. 딜 잘 들어갔어요.
이제 무적입니다.
사장님 안 풀게요. 십 초.
네, 계속 넣을게요.
네.
저 빼고 들어갈게요. 창조.
오 초 뒤면 meteor 떨어집니다. 오 초 뒤 meteor.
끝나요? 천님 이제 피해요.
검마 피 버프 세 칸
계속 넣을게요.
네.
남았습니다. 버프 세 칸 남았어요.
확인.
네.
저는 지금 데카 많으시니까 조금 데카 갈리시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의, 그 자리 잡으셔도 될 듯.
meteor 떨어집니다. meteor 떨어지는 중. meteor 진행 중입니다. 권능까지 오 초 남았어요. meteor 지나가는 도중에 권능 올 수도 있습니다. 다들 인지하고 계세요.
의지 있어요.
네.
권능 진행 위로.
나이스 샷.
어, 그죠.
Nice. Meteor까지 아직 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 검마 위치 다, 잘, 잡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일단 유지하실게요.
아이고.
Meteor 지나가고 자리 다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meteor 진행합니다. Meteor 진행. 아, 또 서버 렉 때문에 밀리는 것 같다. Meteor 진행 중. 다음 meteor랑 권능 완전 겹칩니다. Meteor 진행합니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의지 누를 준비하시고 겹쳐요.
어, 나이스.
나이스 샷. 다 붙으셨다. 많이 누르시겠는데.
이거 검마 위치 다시 잡아야 돼요.
살게요.
뺄게요.
이거 그냥 여기서 대기하실게요. 일단 권능 보고 가실게요. 이번에 권능이랑 meteor 겹치거든요.
넵.
검마 모션 확인해야 돼요.
지금 온다 어차피. 오 초 뒤면 패턴 진행. Meteor도 같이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어요.
Meteor 진행. 감자까지 겹쳤다.
그, 나이스.
나이스. 요거 권능 끝나고 들어가시면 돼요, 바로. 천천히 들어가셔도 돼요. 급하게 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천천히. 검마 오른쪽으로 좀 당기세요. 당기세요.
강남님 혹시 무적도 있어요?
아이고.
가비.
아, 까비.
없어요, 없어요.
저 그때 돌아서 그냥 갈기려고 했는데 갈기면 저랑 너무 할 것 같아.
아이고.
무적 좀 남았어요, 저.
아이고.
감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곧 meteor 진행합니다. 지금 검마 위치 좋아요.
이거 지금, 지금 줘도 돼요. 지금 줘도 돼요.
잡아주세요, 여기.
아, 아이고.
잡아주세요.
없었네. 이거 그냥 죽어서 잡고 있을까요? 안 되나?
네,
그것도 괜찮을 듯?
네.
괜찮을 것 같아요. Meteor 진행 중입니다, 지금.
괜찮아.
권능까지 십오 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이거. 잘하고 계세요, 지금. 권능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육 번 발판 없고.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감자 먼저 떨어지고 있어요. 일격 조심.
초기화 됐어요. 떡으로 초기화.
이제 권능 진행. 위로.
이거를 이제 여기서 제가 잡고 있을게요.
요거 끝나고 바로 meteor 진행합니다.
다음 권능 극딜이요.
Meteor 진행 중.
몇 분 볼게요?
다음 권능 극딜이에요. 일단 끝까지 집중하세요.
알겠습니다.
확인이요.
Meteor 진행 중입니다, 지금. 옴님 자리 위치 잡아주는 거 좋아요, 지금.
아이고, 의지가 없어요!
이제 없어, 없어.
빼삐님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조금만 더 버텨봐요. 다음 권능까지만 버텨봐요.
나 데카 많아서 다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어, 이거 또 묻었네?
나이스.
Meteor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 거, 검마 위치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조금만 더 가면 바꿔야 돼요.
어, 이거 빼고 들어갈게요.
이제 meteor 떨어집니다. Meteor 진행합니다, 곧.
하나, 둘, 셋, 빠졌다.
Meteor 진행 중. 권능까지 십오 초 남았어요. Meteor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육 번 발판 생겼고 육 번 발판 쓰셔도 돼요. 이제 권능 진행합니다. 오 초 뒤 권능. 검마 위치 다시 잡아야 돼요. 권능 보고. 극딜도 시작할 거예요. 위로. 위로.
위로.
아이고.
아, 운 좋았다.
요거 그냥 검마 위치 저 상태에서 그냥 극딜 박으실게요. 감자 진행. 감자
아,
저 이거 좀
보내고.
아, 떨어지면서 레이저 피사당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어.
우와하.
오, 사풀이, 삼풀이드였는데.
현재 극딜 진행 중입니다. 천님 검마 위치 딱 붙어서 딜 하셔야 돼요.
이제 무적 있나요, 혹시?
지금 그 위치도 딜 안 들어갈 거예요.
아, 이거, 아, 무적, 무적, 네.
네, 에디디 넣을게요.
딱 바로 아래에서 딜 하셔야 돼요.
무적까지 켰어요.
말씀드렸습니다.
오케이.
지금 무적이에요. 팔, 칠, 육, 오, 사,
넣을게요.
언니 좀 더 들어가야 돼요, 좀 더.
삼, 이, 일.
오케이.
이제 무적 빠져요.
삼 초 뒤 meteor. 이제 meteor 떨어집니다. 육 번 발판 없고.
아, 못, 못 맞았다.
감자 먼저 진행 중. Meteor 이제 진행합니다. Meteor 진행합니다. Meteor 진행 중.
위로.
권능도 진행. 이번에 권능 브리핑 못 해드려서 죄송해요. meteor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요거 아마 쉴드 딜 부족해가지고 최대한 빡세게 넣어주셔야 될 거예요.
아이고,
meteor까지, 아, 이제 meteor 진행합니다. meteor 진행 중.
아이고. 아.
감자까지.
지금 이제 손님 혼자 남으셨어요.
까비.
다음 meteor랑 권능 겹칠 거예요. 이제 meteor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이제 meteor 진행. 가- 권능도 같이 올 거예요. 서버 렉 때문에 밀렸어요. 같이 올 거예요.
아이고, 맞아버렸다.
먼저 진행. 권능도 진행합니다. 권능 진행 위로.
아, 마지막에 피스 안 했으면 간 거 같은데, 아깝다.
괜찮아요, 이거. 잘하셨어요. 희망을 받잖아요.
그래도 거의 갔네요. <laughs>
요거 비숍님 안 튕겼으면 몰랐겠다, 진짜. 육 번 발판 생겼고, 이제 meteor 진행합니다. meteor 진행 중.
이거 레이저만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이고, 갈렸다.
다음 권능이랑 meteor 겹칩니다.
네. 이거,
예, 그냥 안 살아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십 초 뒤면은 권능이랑 meteor 같이 진행할 거거든요. 요거 끝나고 살아나시면 될 것 같아요. 극딜까지 얼마나 남으신 거예요, 지금? 살아나서 바로 극딜 가능하신가?
어, 에프 삼 번짜리가 사십 초 남긴 했어요. 저 그란,
음, meteor 진행하고, 권능도 같이 왔고,
아이고, 가겠는데.
극딜 이제 알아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meteor까지 십 초 남았고, meteor 진행합니다. 감자가 먼저, 감자 진행 중. meteor도 진행 중.
의지 있어요.
네.
권능까지 십오 초 남았습니다.
권능 진행. meteor도 바로 떨어질 거예요. Meteor 진행 중.
아, 이거 맞네?
육 번 발판 생겼고 십 초 뒤 meteor 떨어집니다. 감자 진행해요. 육 번 발판 아래에 계시면 감자 아래로 떨어지는 거 피할 수 있어요. 지금 무적님 있구나.
지금 무적, 지금 무적.
네, 무적 꺼졌어요, 이제.
이제 삼 초 뒤면 meteor 떨어집니다.
아이고.
이제 meteor 떨어져요.
의지 쓸 준비, 의지 쓸 준비.
Meteor 진행 중.
의지 쓸 준비. 나이스.
이제 메, 아, 권능도 진행합니다. 권능 진행. 권능 보셔야 돼요, 뭔지.
네.
아래.
아래로. 이제 meteor도 떨어질 거예요. Meteor 진행합니다. Meteor 진행 중. 당분간 패턴 안 와요. 아, 이번에 발판도 그렇고 운 진짜 너무 좋았는데 아깝다. 감자 진행. 오 초 뒤면 meteor 떨어지고 십 초 뒤면 권능입니다. Meteor 지나가는 도중에 권능 올 거예요. 이제 meteor 진행. Meteor 진행 중. 육 번 발판 생겼고 육 번 발판 위험하면 사용하세요. 이제 권능도 진행합니다. 위로. 오 초 뒤면 meteor 떨어집니다. 이제 meteor 떨어질 거예요. Meteor 진행 중.
권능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음 권능이랑 meteor 겹치네요.
아, 나? <laughs> 갈려버렸네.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오늘 너무 좋았어요. 진짜 달랑님 진짜 많이 좋아지셨고요. 눈에 띄는 게 셀피님 되게 좋아지셨고, 진짜 비숍님 튕긴 건 진짜 어쩔 수 없었고 되게 좋았거든요, 요번에. 진짜 움님은 뭐 이제 감을 다 잡으신 것 같고, 줄넘기 진짜 다 좋아지셨고 위치 잡는 거 되게 잘해주셨거든요, 이번에. 진짜 많이, 이거 진짜 이제 한 세네 번이면은 사 패 보고 클리어가 바로 보일 것 같아요. 진짜 잘해주셨어요, 오늘. 오늘 try에서 진짜 엄청난 발전이 있었습니다.